한양도성은 조선왕조 도읍지인 한양부의 경계를 표시하고 그 권위를 나타내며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방어를 위해 축조된 성입니다. 한양도성은 6개 구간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오늘은 두 번째 낙산 구간으로 갑니다. 혜화문에서 출발하여 큰 길 차도를 건너 성벽길로 낙산공원 정상에 갑니다. 낙산공원 정상에서 성벽길을 따라 흥인지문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 백악구간 산행을 마치고 이제 혜화문에 도착했습니다. 혜화문에서 계속해서 두 번째 구간인 낙산 구간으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혜화문에서 이제 도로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혜화문에서 내려오면은 큰 도로가 있습니다. 오른쪽은 창경궁 방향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왼쪽은 한성대 입구 방향인 것 같습니다. 길을 건너서 저쪽 건너편 등산로로 올라가겠습니다. 길 건너편에 저쪽에 성곽이 보이고 저쪽이 낙산 구간인 것 같습니다. 예. 한양도성길 두 번째 구간인 낙산 구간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건너편에 혜화문이 보이고 길을 건너와서 이렇게 두 번째 구간인 낙산 구간으로 이제 산행을 시작합니다. 낙산공원이 800m 남았습니다.
현재 낙산공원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가면 한성대역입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삼선동 369 성곽마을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성벽길을 따라서 낙산공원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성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성벽 바깥쪽으로 현재 가고 있습니다. 성벽 바깥에 이쪽은 한성대 입구 역 방향의 전경입니다.
여기는 한양도성의 각자 성석에 대한 설명입니다. 성벽돌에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는 장수마을이라고 합니다.
장수마을은 동남쪽 성벽을 끼고 있는 작은 마을로 한국전쟁 후에 형성된 판자촌에서 기원하며 60세 이상의 노인 거주 인구가 많아 장수마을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여기는 경사가 꽤 있는 구간입니다. 봄에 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낙산 순성길입니다. 낙산은 풍수지리상 서울의 동쪽을 지키는 좌청룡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성 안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성 안으로 들어가는 낙산공원입니다. 계속 직진하면 한양도성 흥인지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양도성 내부 순성길로 가보겠습니다. 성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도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쪽 전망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성곽이 단절되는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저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낙산 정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낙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낙산공원은 서울의 몽마르트 언덕이라 불릴 정도로 전망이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낙산 정상에서의 전경입니다. 이 아래는 낙산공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제일 높은 봉우리가 오연봉이고 그 오른쪽에 백운대가 보입니다. 그리고 시가지 모습이 보이고 성신여대가 저 건너편에 보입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노을과 야경은 특히 아름답다고 합니다. 한양도성의 성벽 축성부와 관련된 기록이 새겨진 성돌을 각자성석이라고 합니다. 세종 때는 성벽을 쌓은 지방의 이름을 새겨두었다가 성벽이 무너지면 그 지방 사람들이 한양에 올라와 다시 성벽을 쌓게 하였다고 합니다.
낙산 정상에서 이제 흥인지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산하면서 본 남산타워 방향의 모습입니다. 이제 여기 따뜻한 곳에는 잎이 다 나왔습니다. 나뭇잎이, 이게 나뭇잎이 많이 나왔습니다.
현재 흥인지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흥인지문이 보입니다. 이제 한양도성 낙산구간 산행이 종료되었습니다. 흥인지문 공원을 전경입니다.
흥인지문은 한양도성 동쪽에 위치해 동대문으로도 불리우며 우리나라 보물 1호입니다. 이 문은 태조 7년 1398년에 처음 세워졌고 현재 문은 고종 8년 1869년에 다시 지은 것이라고 합니다. 흥인지문은 서울의 숭례문과 더불어 규모가 가장 큰 성문입니다.
이제 흥인지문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한양도성길 두 번째 구간인 낙산구간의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산행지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가 흥인지문입니다. 그리고 저 위에가 한양도성 낙산구간 마지막 지점입니다. 이제 동대문 전철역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